왜 그래, 엔비? 걱정이 가득한 얼굴이네?
파이톤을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맡긴 게 잘한 건가 싶어서.
그쪽에 네코마타가 아는 사람도 있다며. 그리고 발레 빌딩은 그쪽 주인의 건물이니 로프꾼은 괜찮을 거야.
그게 아니라 로프꾼이 다른 팀과 일을 한 뒤에 우리 서비스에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닫고 다시는 우릴 찾지 않을까 걱정되는 거야.
엔비! 그런 나약한 말 마! 우리 교활한 토끼굴도 초일류라고! 게다가 파이톤이랑 우린 특별한 사이잖아? 그런 갑자기 튀어나온 녀석들 따위 무서워할 필요 없어.